안녕하십니까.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예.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조천읍 신촌리 약간 신시가지입니다. 앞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앞에 지금 보시면 CU랑 미용실이 있는데요. 예. 앞에 동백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제가 많이 소개하는 토지나 일반 단독주택이 아니고 공동주택입니다. 2018년도에 한 2억 8천대 분양을 한 빌라인데요. 예, 전체 지금 여기가 약 한 30세대, 그리고 지금 저쪽에 전원주택단지를 제외하고도 맞은편에 보시면 코아루 단지가 한 70여 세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근에 한 100세대 정도 되는 단지가 있다 보니까 앞에 저렇게 편의점이랑 미용실이 있고요. 신촌에서 가장 그 고가 주택이 저 뒤쪽에 있는 저 펠리체입니다. 저게. 예. 저 주택이 거의 최고 잘 나갈 때 한 7, 8억대까지 이렇게 나갔고, 2018년도에 여기 다담빌리지 지을 때 사실은 이쪽에 완전 황무지였죠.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풀밭, 예, 논비가 많았던 곳입니다. 제주도 말로. 그래서 이 일대에 이제 찾는 수요가 워낙 이제 그때 당시 또 많았다 보니까 하는데, 오늘 제가 여기 나온 게 아저씨 분양가보다 마이너스 5천을 해서 좀 급하게 지금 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현장에 나오게 됐습니다. 예, 건물 외관 상태나 구조나 너무 좋거든요. 여기 전용 면적이 20평에 분양 공급 면적이 25평으로 돼 있습니다. 실면적은 한 26, 7평 정도 돼 보이고, 방 3개에 화장실 2개고요. 약간 지금 벙커형 주차장으로 돼 있는데 전체 이제 4층 건물에 3층이 되겠습니다. 건물 관리 상태가 생각보다 되게 깨끗해요. 그리고 주변 환경도 되게 깔끔한 상황이고, 예, 이게 벙커 주차장도 아닌 벙커 주차장이 아닌 것도 아닌 그런 구조로 돼 있습니다. 예. 저는 이 벽돌 색깔이 실증나지가 않아서 좋더라고요. 예. 아, 그리고 최근에 좀 영상을 저희가 안 올렸더니 어떤 우리 구독자님들이 저를 걱정을 해서 소장님 요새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닙니까? 해서 이렇게 문자가 오셨더라고요. 아무튼 저를 뭐 <laughs> 가끔 싫어하시는 분도 있지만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걱정해 주시는 우리 손님들이 많아서 참 일하면서 감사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가 보답을 해야 되는데, 예, 제가 문화예술인 성격이라 이게 뭐 하지를 못하네요. 자, 지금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이제 올라가시면은, 예, 내부를 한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여기 3층이고요. 엘리베이터 외관이랑 예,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요즘에는 저기 뭐냐, 이렇게 항균, 악취 제거, 음이온, 예, 좋습니다. 자, 이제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입구로 들어오시면 좌측편에 이렇게 예, 욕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예, 들어오시면 작은 방이 네, 이렇게 붙박이장부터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약간 이제 복도형 구조가 아니죠. 일반적인 구조로 보셔도 됩니다. 바로 작은 방이 이렇게, 네, 작은 방이 이렇게 있고요. 거실 부분, 예. 여느 거실 못지않게 작진 않습니다. 지금 전용 면적이 20평인데 거의 한 25평대 이상 그렇게 나오고, 붙박이장이랑 전체적인 디자인이 예, 가성비 아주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안방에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예, 이불과 예, 붙박이장이 돼 있고요. 예, 여기 사장님이 계셔가지고 잠깐 화면에 나오실 수도 있습니다. 예, 여기 안방 드레스룸, 예, 옆으로 이제 파우더룸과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요. 여기도 이제 예, 조명이 아주 이쁘게 돼 있네요. 예. 예, 사장님 화면에 잠깐 나오셔 주시겠습니까? 예. 화장실 좀 보여드릴게요. 네. 사장님이 안에 금방 숨어 계셔가지고. 네. 지금 여기 혼자 살고 계시다 보니까 뭐 집안의 집기들이 아주 그냥 편안하게 돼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봐주시고, 어쨌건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최고로 가성비 좋은 물건을 제가 항상 권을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노력 많이 하고 있는 거 여러분이 생각을 좀 해주십시오. 예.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 신촌 초등학교에서는 거리가 차로 약 한 7, 8분 정도 거리입니다. 예, 신촌에서는 약간 그 전원주택 단지 개념으로 보셔도 되고요. 주변이 워낙 또 조용하고 깨끗하기 때문에 도심에서 좀 북적이는 생활을 싫어하셨던 분들에게는 너무나도 좋은 그런 가성비 물건이 되겠고, 18년도에 이제 분양가 2억 8천 대비해서 지금 5천만 원 정도 손해를 보고 급매물로 지금 나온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조금 서두르셔야 되고, 위치는 아무래도 차를 타고 요즘 많이 이동을 하다 보니까 마트에서도 또 배달이 다 와요. 신촌마트나. 그리고 어린이집도 여기 또 맞은편 쪽에 하나 또 있어요. 예. 그래서 가까운데 어린이집 보내셔도 되고, 초등학교는 2, 3분 거리에 애들을 차로 조금 모셔다 드려야 된다는 거. 예. 그리고 제가 지금 천장에 보시면 요 금액대 해서 에어컨 휘센, 예, 천장에 이렇게 매립이 돼 있고, 천장고도 생각보다, 예, 낮지 않습니다. 한 2m 한 5, 60 정도 그 정도 되는 상황이고, 안방에도 지금 에어컨이 매립이 돼 있고요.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집에서 이제 샤시죠. 예. 밖에 소음이 전혀 들리지가 않습니다. 네. 안에서 봤을 때, 예, 이렇게 되는 상황입니다. 예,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여기 신촌 다담빌리지 전용 면적이 20평, 공급 면적이 지금 25평입니다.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한 27, 8평 정도. 집 내부가 방 3개, 화장실 2개, 2018년도에 이제 건축이 됐다. 그리고 신촌 초등학교, 조천 중학교까지 차량으로 약 한 5, 6분 정도 거리. 예. 그리고 바닷가에서 직선거리로 해도 한 2km 범위에서 벗어나지 않을 겁니다. 바로 앞에 CU 편의점과 미용실이 있고요. 그리고 사마지구에서 약 한 차량으로 한 6, 7분 거리. 예. 분양가 2억 8천에서 5천만 원 마이너스에서 지금 2억 3천에 급매물로 나온 상황이니까 깨끗한 집 보실 분들 전화 주십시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